전국!
네, 저는 지금 인천 버스터미널로 가고 있어요. 버스터미널. 전국 랜덤여행 시즌 일의 종착지였던 강릉 시외버스 터미널에서부터 다시 시작을 합니다. 랜덤여행 시즌 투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랜덤 여행 두 번째 시즌 시작에 앞서 이번 여행의 룰에 대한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랜덤이 적용되는 요소는 두 부분입니다. 도시 이동과 식재료 뽑기입니다. 먼저 도시 이동룰입니다. 하나, 현재 내가 위치한 도시와 지도상으로 맞닿은 도시를 체크한다. 둘, 체크한 도시들을 룰렛 어플에 넣고 돌린다. 셋, 룰렛으로 뽑힌 도시로 이동한다. 넷, 해당 도시에 도착하면 하나부터 셋을 반복한다. 단 한 번 나왔던 도시는 제외한다. 다음은 식재료 뽑기 룰입니다. 하나, 자전거로 십 킬로미터를 이동할 때마다 일 회 식재료 뽑기를 할 수 있다. 둘, 뽑은 식재료권으로 필요할 때 언제든 식재료를 구매할 수 있다. 셋, 식재료를 구매하면 해당 식재료권은 사라진다. 넷, 사용하지 않은 식재료권 열 장을 소모하여 일 회 식재료 뽑기를 할 수 있다. 물, 밥, 술 그리고 조미료는 기본 제공을 원칙으로 한다. 이상으로 안내를 마칩니다. 그럼 즐겁고 편안한 관람 되십시오.
지난번에 이제 마지막에 강릉에 도착해서 돌린 지역이 동해예요. 동해. 예.
자, 이것은 제가 얘기했던 바로 그 동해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은 동해까지 가야 됩니다. 오늘은 이제 첫째 날이고 시간도 지금 많이 늦었기 때문에 세 시거든요. 그래서 딱 그냥 이십 킬로미터 이동해서 정동진까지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 방면으로 칠 번 국도를 따라서 강릉대교를 건너려고 합니다. 이제 정동진 십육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 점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앞으로 한 십 킬로미터만 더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뽑기를 지금 굳이 하지 않고 정동진에 도착을 해서 두 개 한꺼번에 뽑아 보도록 할게요. 식재료. 바다가 멀지 않았다. 아, 바다다. 아, 좋다. 아, 여기 고바이 하나 끝내주는 거 있네요. 거의 다 왔어.
오, 씨. 자, 거의 다 왔네요. 저 앞에 호텔 보입니다. 저 배호텔. 선크루즈인가? 저 이름이. 정동진 하면은 저 호텔이랑 우우우우우 우우. 자자자, 저는 이제 하나로마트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강릉 시외버스터미널에서부터 정동진 하나로마트까지 이십이 점 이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마다 식재료 하나를 뽑기 때문에 지금 두 개를 뽑을 수 있습니다. 랜덤 여행 첫 끼를 먹을 수 있는 식재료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밥과 물과 술은 어, 언제든 먹을 수 있고 나머지는 식재료 뽑기에 나온 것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식재료 뽑기에는 여기 지금 이름 추천기라는 어플로 이백삼십사 개의 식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과연 첫 번째 식재료는 무엇이 날, 무엇이 나올 것인가? 과연 첫 번째 식재료. 과연! <laughs> 이 콜라가 시즌 원에서 제발 콜라 좀 나와달라고 그렇게 애원을 했는데 결국엔 끝끝내 안 나왔던 콜라거든요. 콜라에 밥 말아 먹어야 되나? 한 번 더 뽑겠습니다. 아, 이거는 소세지 이런 거 나와줘야 돼. 진짜 밥만 먹을 순 없잖아. 빨리 뽑겠습니다. 빠르게! 갈치가 나왔네요. 네, 어쨌든 간, 단백질이 나왔네요. 갈치. 콜라하고 갈치하고 사서 이제 자리 잡으러 가겠습니다.
갈치가 없네요. 갈치가 없어요. 갈치가 없어서 지금 어쨌든 콜라하고 밥하고 물만 샀거든요. 가는 길에 어디 갈치 파는 데가 있으면 갈치를 사고. 아니 근데 갈치를 어디서 사. 갈치 못 먹을 것 같은데 오늘. 아, 미치겠다 진짜. 콜라에 밥 말아 먹게 생겼네. 모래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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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한번 찍고 가야지. 자리 다 잡았습니다. 밤인데도 많이 춥진 않아요. 여기다가 쳤습니다. 바로 해안가. 일단은 들어가서 안에서 좀 정리 좀 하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갈치는 못 샀어요. 오늘은 맨밥입니다. 네, 이제 다 정리 끝냈고요. 밥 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추워요. 오뚜기밥 두 개 먹을게요. 두 개. 강릉 이 도네요. 이 도. 영하는 아니네요. 새벽에 영 도, 영하 일 도. 강릉은 바닷가라서 그렇게 춥진 않아요. 침낭 안은 따뜻한데 침낭 밖은 추워요. 지금 여기 이제 매트도 두 겹 깔았고 침낭도, 그리고 내피, 내피 위에 또 침낭. 아무튼 요 정도면 잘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깨끗해졌죠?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깨깨깨깨. 어우, 냄새 죽인다. 참기름 냄새. 랜덤 여행 시즌 투 첫 끼, 첫 끼, 첫 숟갈 시작하겠습니다. 요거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음, 아, 맛있습니다. 그냥, 그냥 쑥 들어갔다. 목구멍으로. 흘러, 그냥 슬라이딩. 뽑기, 식재료 뽑기 첫 빠따 일 번으로 나온 콜라입니다. 어, 좋네. <laughs> 어, 좋네. 이제 식재료는 한 번 쓰면 끝이에요. 예전처럼 계속 쌓이지 않고요. 한 그릇 다 먹었어요. 엄마야.
자, 그리고 오늘 제가 술을 안 샀죠. 술을. 안주가 없어서 술을 안 샀을까요? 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안주가 왜 없습니까? 네, 이게 얼마나 좋은 안주인데. <laughs> 네, 술을 안 산 이유는 술을 가져왔거든요. 네, 바로 이 술입니다. 네, 어, 우랭야이, 우랭아이? 우랭레이? 뭐 아무튼 그런 술입니다. 중국 사 대 명주 삼 대인가? 예, 유명한 술이라고 하더라고요. 친구네 집에서 같이 먹다가 이제 좀 남아가지고 챙겨놨죠. 예. 요거는 이제 도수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도수가 오십이 도입니다. 러시아도 추우니까 이제 보드카를 먹잖아요. 예, 요거, 요게 좀 날씨가 추우니까 요거 마시면은 따뜻하게 이제 잘 수 있을 겁니다. 엄청 세요. 목구멍이 타들어갑니다. 꼬량주 향의 한 두세 배 정도 되는? 근데 그것보다 더 산뜻해요, 약간. 자, 오늘 랜덤여행 시즌 투 시작을 했죠. 시작을 했죠. 그래서 앞으로의 여행의 안전과 뽑기 운을 위하여. 어우, 어우, 와우, 어우, Jesus. 세다, 세. 어, 셉니다. 어, 좋아요, 근데. 어, 목구멍으로 이제 타고 내려갑니다. 어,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어, 추울 때는 또 이런 술이 괜찮죠. 예. 어우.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강릉의 정동진에서 아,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어, 내일은 동해까지 아마 이동할 것 같아요. 동해에서 더 갈 수도 있고 이제 또 굴려봐야 알겠죠, 어디로 갈지는. 일단은 동해까지. 예, 일단은 동해까지 가는 거. 어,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뭐 다 먹어도 시간이 여덟 시 반밖에 안 됐어요. 근데 뭐 할 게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만 좀 쉬어, 쉴게요. 퇴근할게요. 퇴근. 퇴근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좋은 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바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조은이었습니다.